선배님들, 지난 시간에 우리 집의 착한 월세 가격을 정하셨나요? 이제 그 소식을 세상에 널리 퍼뜨릴 차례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가장 신뢰하는 정보 창구, 바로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오늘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우리 집을 모델하우스처럼 브랜딩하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블로그는 단순한 일기장이 아닙니다. 청년들에게 우리 집 주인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는 확신을 주는 온라인 홍보관이죠. 제미나이와 함께라면 글솜씨가 없어도 누구나 인기 블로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창을 열고 네이버 블로그를 검색하세요. 선배님들 아이디만 있으면 버튼 하나로 나만의 홍보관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블로그 만들기 버튼을 누르는 순간 선배님의 인생, 이 막, 마케팅이 시작됩니다. 블로그가 열렸다면 기본 정보부터 입력하세요. 제목은 우리 집의 얼굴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오 분, 시세보다 십 퍼센트 저렴한 쉐어하우스처럼 다른 쉐어하우스보다 차별화된 강점을 제목에 넣어보세요. 그 다음엔 카테고리를 만드세요. 메뉴판과 같습니다. 우리 집 방 소개, 호스트의 일기, 동네 이야기 정도로 나누면 충분합니다. 이 카테고리들을 정성껏 채우는 것이 신뢰의 시작입니다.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로 멋지게 편집한 사진들을 올릴 차례입니다. 텅 빈 방 사진은 잠시 넣어두시고 청년의 꿈이 담긴 에이아이로 연출된 사진들을 블로그의 주인공으로 넣어주세요. 사진 한 장만으로도 청년들은 여기라면 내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겠다 라고 느끼게 될 거예요. 비싼 유료 광고를 하지 않아도 이 사진들이 입주 희망자를 불러오는 강력한 자석이 될 겁니다. 글쓰기가 제일 어려워하시는 선배님들, 우리 비서 제미나이를 부르세요. 시세보다 십 퍼센트 저렴하게 내놓은 우리 집 홍보글을 청년들 취향에 맞게 다정하게 써줘 라고 말이죠. 우리는 화려한 광고 대신 여러분의 부담을 줄이는 길을 택했습니다. 라는 문구 하나가 그 어떤 수식어보다 청년들의 마음을 강하게 움직입니다. 에이아이가 써준 글에 선배님의 진심 어린 한마디만 더해보세요. 그런데 선배님들, 블로그 글 하나 올렸다고 당장 문의가 오지는 않아요. 네이버 검색 상단에 우리 집이 나오려면 최적화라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최소 일주일에 이에서 세 개, 가능하다면 매일 하나씩 꾸준히 글을 올리는 일일 일 포스팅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매일 무슨 글을 쓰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미나이에게 주제를 추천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계획을 세워볼까요? 월요일은 방 소개, 수요일은 호스트의 정성이 담긴 밥상 이야기, 금요일은 우리 동네 예쁜 산책길 소개. 이렇게 제미나이와 협력해서 포스팅 계획을 세우는 것이 성공적으로 블로그 글쓰기를 하는 열쇠입니다. 거창한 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환기를 시켰습니다. 우리 식구들이 쾌적하게 지냈으면 좋겠네요. 이런 소소한 브이로그형 일상이 나와 우리 집의 분위기를 알릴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초대장이 됩니다. 우리가 왜 직접 블로그를 운영할까요? 아낀 광고비와 중개 수수료를 청년들에게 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블로그 보고 연락하시면 월세 더 깎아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멋진 어른. 이것이 바로 최고의 브랜딩입니다. 꾸준히 글을 올리다 보면 드디어 문의 댓글이 달릴 거예요. 이때 당황하지 마세요. 제미나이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입주 희망자에게 친절하고 세련되게 답장하고 싶은데 어떻게 쓸까? 언제 올 거냐? 라고 딱딱하게 묻는 대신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반가워요. 편한 시간에 구경 오세요 라고 부드럽게 답해보세요.
이런 작은 센스가 계약을 완성하는 힘이 됩니다. 입주자가 방문했을 때 블로그 글이 너무 따뜻해서 꼭 오고 싶었어요 라고 말할 겁니다. 블로그는 이미 계약의 절반을 성공시킨 일 등 공신인 셈이죠. 선배님은 이제 단순한 집주인이 아닙니다. 기술로 가치를 만들고 소통하는 디지털 크리에이터입니다. 이 자부심이 선배님의 인생 이 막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블로그와 에이아이를 통해 내 집을 브랜딩하는 전 과정을 배웠습니다. 반복이 곧 실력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대로 지금 바로 블로그 첫 글을 시작해보세요. 도전하는 선배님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마케터입니다. 에이아이와 블로그라는 날개를 달고 최고의 호스트로 거듭나세요. 감사합니다. 선배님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